31절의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예수님께서 무엇인가 이야기하시기를 위해서 뭐뭐 한다면 이렇게 지금 운을 띄우고 있는 거죠. 근데 면, if죠, if. 조건문이라는 거예요. 조건을 제시하셨어요. 그 조건이 무엇이냐? 내 말에 거하면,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이라는 조건이죠. 이 거한다라는 말을 헬라어를 뜯어서 살펴보면 머무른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출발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 있고 참아낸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바꿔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의 그 말씀 안에 머무른다면이라는 이 말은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바깥쪽으로 출발하지 않는다면이라는 뜻이 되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거한다면이라는 그 말은 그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참아낸다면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면 그 다음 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 부분이 우리들에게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32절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근데 여러분, 이 자유는 단순한 자유가 아니에요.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는 자유는 육신의 자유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자유까지 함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무르는 것으로서 우리들에게 그 죄와 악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사탄 마귀에게 우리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그 진리는 마치 양과 같아서 멀리 내다볼 수도 없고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해서 혼자 동떨어져 있는 양과 같던 우리를, 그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린 그 양을 찾을 때까지 나서서 기어코 찾아서 어깨에 기쁘게 메고 돌아오시는 그 목자와도 같이 죄와 악의 구렁텅이에서 우리를 건져냅니다. 우리를 움켜쥐고 있는 사탄 마귀의 손을 뿌리쳐 주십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안을 우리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요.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유입니다. 여러분들도 우리와 함께 그 하나님의 진리를 함께 알아가자는 이야기예요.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 진리가 우리를 변화시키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 변화를 원한다면요, 하나님의 진리로부터 주어지는 그 자유, 그리고 그 자유로부터 시작되는 그 변화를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지금부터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세요. 그 조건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그 말씀 안에 머무르는 것이고요. 그 말씀대로 움직이는 것이에요. 그 말씀 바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여러분들에게 닥치는 어려운 일들, 시험과 유혹들을 참고 견디어내는 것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진리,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자유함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나는 작은 변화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그런 변화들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눈으로 확인하면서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여러분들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그들을 하나님께로 리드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